나라는 나, 나라는 자기중심적 사고. 자, 여러분 질문을 한번 해볼게요. 갈릴레오 갈릴레이라는 천재적인 사람이 있었습니다. 이 사람이 유명한 이야기가 뭐냐면은 어, 지동설을 이야기를 했죠. 그러니까 당시에는 이렇게 지구가 있으면요, 지구 위에 사람이 이렇게 있고 별들과 해들이 그리고 여러 뭐 운석들과 이런 구름들이 다 사람을 중심으로 움직이는, 그래서 지금도 우리가 그냥 뜩 생각하면 해가 움직이고 별이 움직이고 또 달이 움직이는 것으로 생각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천동설을, 그게 하늘이 움직인다. 그래서 천동설을 말하는 겁니다. 천동설이 당시에 이제 주된 그거였어요. 근데 갈릴레오와 갈릴레이가 사람을 중심으로 별과 해가 이렇게 움직인다는 천동설이 아니라, 야, 지구가 움직인다. 음? 지구가 움직인다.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우리도 지금 이것을 배우지 않았다 그러면 이 땅이 움직인다 그러면 놀랄 수밖에 없잖아요. 그러니까 당시에 이런 지동설을 주장했던 어, 갈릴레이, 갈릴레오를 향하여서 많은 사람들이 비난을 했습니다. 심지어 교황도 교회도 엄청난 비난을 했었지요. 지금 생각해보면 별 문제 아닌 것 같은데 여러분, 이 천동설과 지동설, 지동설을 주장했던 갈릴레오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시사하는 점이 굉장히 큽니다. 그거는 이거하고도 관련돼 있어요. 나 중심적 사고. 나 중심적 사고는 굉장히 우리 신앙생활을 방해합니다. 창세기 삼 장은, 그리고 말세기라 할 수 있는 디모데후서 삼 장은요, 나라는 것 때문에 망하고 나라는 것 때문에 인류가 계속해서 죄악과 그, 어, 그 죄악에 따른 여러 가지 그림자로 인하여서 병과 또 전쟁들과 기근이 이끌린다는 것을 말을 합니다. 모든 신앙생활에 반해하는 것이 나예요. 그런데 이 천동설이 있던 시대에 지동설을 주장했던 갈릴레오의 말은 어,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한번 보세요. 여기에서 중심은 누군가 하면 인간입니다. 사람이 중심이에요. 내가 중심인 겁니다. 내가 중심으로 있고 해가 움직이고 달이 움직이고 별이 움직여요. 그러니 어떤 생각까지 가냐면 내가 하나님을 섬겨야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위하여서 존재하는 것으로 생각했던 겁니다. 그런데 그거를 과학자가 깨뜨린 거예요. 이 사람은 그럴 의도는 아니었어요. 우리에게 던져주는 것처럼 나 중심적 사고를 깨뜨리는 것을 전해주는 건 아니었습니다. 근데 사람들에게 굉장한 충격을 주었습니다. 그, 이때까지만 하여도 인간이 중심이고 우주의 중심이고 지구의 중심이었고 더 나아가서 내가 중심이라고 생각했는데 갈릴레오 갈릴레이 지동설이 나오면서 아, 나는 아무것도 아니구나. 나는 아무것도 아니고 우주의 누군가에, 지구의 누군가에, 이 온 하늘 누군가에 누군가가 있고 그 누군가가 중심이구나라는 생각을 던져준 겁니다. 근데 여기서 여러분 한 가지 더 있어요. 이게 나온 지가 이거 나오고 난 다음에 한 이백 년, 백오십 년, 몇 년 흐른 다음에 여러분들이 싫어할 수 있는 다윈이라는 사람이 있어요. 다윈이 무슨 이야기 했어요? 진화론. 자, 진화론을 이야기했습니다. 근데 진화론도요, 신앙에 있어서 여러 가지 좋은 점을 던져주고 있어요. 여러분은 또 저는 항상 하나님 앞에 겸손해야 됩니다. 왜? 하나님은 우리가 악이라고 생각하는 것도 들어서 쓰시기도 하고요. 이것도 놀랍게 하나님의 것으로 바꿔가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상상과 계획을 완전 초월해 버립니다. 주님이 십자가에서 달려 돌아가시는 방법으로 우리를 구원할 줄은 마귀도 몰랐어요. 그 지혜롭고 그 똑똑한 마귀도 몰랐던 겁니다. 다윈의 진화론 틀렸어요. 무슨 동물이 진화를 해서 지금까지 이렇게 많이, 많은 종류가 나왔겠습니까? 그런데 이 진화론 역시도 좋은 의미를 던져줍니다. 왜냐하면 그 전까지 뭐 어떻게 생각하냐면 <clears throat> 인간은 여러분 그거 동물원에 갔을 때, 요즘은 아니지만 동물원에 갔을 때 동물원 속에 갇혀있는 그 케이지에 갇혀있는 철장 속에 갇혀있는 동물을 생각하면 됩니다. 그래서 동물과 나는 다르다. 그러니까 자연이라는 어떤 동물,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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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동물, 동물과 자연, 자연이라는 생물, 자연이라는 생물과의 관계를 맺지 않는 밖에 있어요. 그죠? 그 케이지에 우리 밖에서 우리는 쳐다봅니다. 그리고 이 자연의 생물을 다스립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나온 개념이 뭐예요? 만물의 영장이라고 우리를 생각했어요. 사람은 만물의 영장이다. 저도 이 논, 이 이론 좋아해요. 아, 인간은 모든 동물들 중에 뛰어나다. 모든 생물들 중에 뛰어나다. 그래서 만물을 다스릴 수 있다. 좋아합니다. 근데 다윈이 진화론 나오면서 사람들이 굉장히 비난을 했어요. 진화론도 틀렸거니와 어, 어떻게 원숭이가 인간이 되냐 하면서 말도 안 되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다윈의 모습을 약간 대머리거든요. 다윈의 모습을 어, 다윈이라는 얼굴에 원숭이의 팔다리를 그리면서 막 비난을 하긴 했었죠. 근데 시간이 지났어요. 지나고, 지나고 난 다음에도 가만히 생각해 보면 이 다윈의 진화론 역시도 그의 관점을 보면 맞는 부분이 조금 있습니다. 그게 뭔가 하면 역시 이거하고도 관련되는 거예요. 우리는 이 세상의 모든 만물들을 다스릴 수 있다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 모든 자연의 생물들보다 좀 특별한 존재로 생각을 합니다. 아주 나는 특별하다. 근데 이것이 우리에게 어떤 마음을 주냐 그러면 계속해서 자연의 생물을 다스리는 것뿐만 아니라 사람까지도 다스리게 되고 사람께까지도 억압하게 되는 그런 이론을 제공합니다. 그리고 이 갇혀있는 생물과는 난 다르다라는 인식을 계속 주기 때문에 차별과 분리의 어떤 마음을 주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사실 우리가 자연에서 주는 풀, 음식 먹지 않고는 도무지 살 수 없습니다. 우리가 먹는 모든 음식은요, 사실 자연에서 먹는 것만 먹어도 우리 몸에 병을 일으키잖아요. 이것이 가공이라는 과정을 거치면서 다른 문제를 일으킵니다. 이 세상에 어떤 음식도 자연에서 준 것을 거치지 않고서 인위적으로 만들어내고서 우리 몸을 제대로 만들어주는 게 없어요. 그러면 우리는 자연 밖에 있는 것이 아니라 사실은 자연의 일부에 살고 있습니다. 해와 달의 그늘 안에 살고 있어요. 환언특강 때 원로님이 앞부분에 말씀하셨던 것처럼 밤과 낮이라는 한계 속에 우리가 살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 우리가 만물의 영장이고 자연의 생물 밖에 있고 또 이들을 다스리는 그런 사람이 아니라 사실은 자연의 일부인 거예요. 그러면서 우리에게 가르친 게 뭐냐? 아, 내가 만물의 영장이고 내가 최고인 줄 알았는데 내가 어떤 동물이든 다스릴 수 있고 또 심지어 사람도 다스릴 수 있고 황제처럼 어떤 땅을 지배할 수도 있, 있다고 생각했는데 그렇게 특별한 존재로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라 내가 이들과 함께 살아야 되는 것이고 관계를 맺어야 되는구나라는 놀라운 인식을 안겨준 겁니다. 그래서 성경적으로 보면 어떤 특정한 부분은 굉장히 우리에게 유익함을 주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우리는 그래서 여기서, 여기서 이런 개념에서 조금 더 나아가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아, 인간은 아무런 존재가 아니다는 거. 여러분, 총알 한 방에 우리 머리는 깨집니다. 그죠? 배가 가라앉으면 그 자리에서 우리는 죽습니다. 사실은 인간이라는 것 아무런 큰 가치가 있는 아주 특별한 존재가 아니에요. 과학이라는 것을, 과학이라는 것을 통해서 우리를 바라볼 때 정말로 우리는 미미한 존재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그 중요한 사실이 이제 여기서 나오는 거예요. 그렇게 미미한 존재인데 아무것도 아닌데 수많은 생물들과 수많은 자연이 있고 해와 달이 다 있지만 하나님께서는 유독 그 미미한 존재 중에 지극히 미미한 존재인 해와 달도 아니고요. 그 능력이 있는 번개와 바람도 아니고요. 큰 물도 아니고요. 가장 미미한 존재인 흙에 불과한 우리에게 관심을 두시고 오히려 하나님 안에서 특별한 존재가 되도록 만들어준 겁니다. 그래서 과학이라는 이론이 영원히 나쁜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해석 아래에서 욥기처럼 하나님의 해석 아래에서 더 놀랍게 바꾸어지는 것이 과학도 되는데, 역시 이 이론을 통해서도 우리가 배울 수 있는 것은 뭐냐? 아, 나 중심적 사고는 완전히 깨야 된다는 거죠. 만물의 영장이 아니라 특별한 존재가 아니라 만물 위에 군림하는 존재가 아니라 인간 위에 군림하는 존재가 아니라 하나님의 도움이 없이는 미미한 존재일 수밖에 없는데 하나님의 도움 받아서야 특별한 존재가 되는 것이고 성령이 우리 안에 오셔야지 결국 그제서야 내가 하나님처럼 하나님과 같은 말을 하게 되고 하나님과 같은 이적을 행하게 되고 하늘에 있는 말씀을 전할 수 있는 그런 위대한 자가 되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것은 뭐냐면 내, 나 중심적 사고. 갈릴레오 갈릴레이가 말하기 전에 그 천동설 중, 천동설이 지배하던 나 중심적 사고, 다윈이 진화론을 말하기 전에 많은 사람들이 만물의 영장이라면서 우리가 최고라고 여겼던 것을 깨뜨리는 그것이 여기에서 우리가 배워야 될 바로 그 내용인 겁니다. 왜? 나 중심적 사고를 깨지 않는 이상은 다른 사람에게 나아갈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미미한 존재다. 너희들은 내가 없으면 미미한 존재이고 절대로 특별한 존재가 되지 않는다. 그러나 내가 너희들이 하나님을 거친 다음에야 특별한 존재, 소중한 존재, 이 세상에서 가장 관심을 가지는 그런 소중한 존재가 된다는 것을 하나님이 말씀합니다.